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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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아까 리허설 할 때 눈이 조금 왔었는데 지금 눈이 그쳤네요. 어, 오늘 예배를 사실 준비를 하면서 어젯밤에 예배를 놓고 기도를 하는데 잠을 사실 잘 못 잤어요. 너무 많은 마음도 주셨는데 시간 관계상 다 이야기할 수는 없고 다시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골고다 언덕 오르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수많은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살라고 명하셨는데 분명히 두 주인을 섬길 수도 없고 성령과 육신의 소욕이 이 둘이 서로 대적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에 속하는지 우리가 진짜 알아야 하는데 우리가 정말 성령에 속하였는지 육신의 소욕대로 살고 있었는지 우리가 어느 주인을 섬기고 있었는지 다시 돌이켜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어떤 길을 걷고 있었고 분명히 우리에게 새로운 살길을 열어놓으셨는데 우리가 어디 위에 서 있었는지 다시 되돌아보며 돌이켜 우리 삶을 점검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위해 골고다 언덕 오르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십자가 앞에 가기 위해서 무조건 골고다 언덕 올라야 하기 때문에 골고다 언덕도 주님 따라가고 주님과 함께 두 손과 두 발이 십자가에 다시 같이 못 박히고 주님과 함께 같이 죽고 그리고 주님의 부활하심과 함께 그 삶으로 사는 우리 삶이 되길 원합니다. 그 가운데 사단의 정조에 속지 마시고 사단의 판단에 속지 마시고 주님 앞에 나아오고 회개하며 나오는 자들에게 회복과 자유함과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다시 믿음으로 선포하며 우리의 죄를 전해진 죄를 간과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 너무 부끄럽고 그것이 좀 짐처럼 느껴지신 분이 계시다면 그 넘어지는 순간도 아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사랑으로 다시 온전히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또 귀하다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의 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아멘.
공중의 새도 입히시고 먹이시고 내일 아궁이에 던져질 들풀도 그렇게 먹이시고 입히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다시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넘어지고 실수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그 정죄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다시 일어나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일으켜주시고 회복시켜주시는 주님이심을 우리가 다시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사단의 정죄에 속지 마시고 거기서부터 다시 돌이켜 그 완전한 그 사랑으로 다시 회복과 위로를 얻고 우리에게 명하신 그 길로 다시 걸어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 다시 부르심을, 그 사명을, 그 소명을 다시 확인하고 점검하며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따라 그리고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다시 일어나 걸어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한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아멘. 주의 날개로 우리를 감싸 안으십니다. 내 모습 이대로 사랑하시네. 아멘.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시네. 나의 모든 발걸음 주가 아시나니 날 인도하소서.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아멘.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공중에 나는 새보다 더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무도 신경 쓰지 않은 그 들풀도 먹이시고 입히시는 주님, 그것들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 여전히 사랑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 사랑으로 참된 위로와 회복과 자유를 얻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 주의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아멘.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주의 날개 아래 거하는 것, 아멘. 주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것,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는 일, 나의 가장 큰 소망, 나의 가장 큰 은혜, 주와 함께 동행하느니. 아멘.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찬양합니다. 공중에 나는 새보다 우리를 더 귀하게 여기시는, 아궁이에 던져질 그 들풀도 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 사랑하심으로 아버지, 아들, 독생자를 내어주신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사랑의 대상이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이 모든 것들 이미 다 하나님께서 아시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 말씀, 그렇지만 그렇게 구하지 않았던 그의 나라와 그의 의, 그것 빼고 다 구했던 우리의 모든 기도와 간구를 주 앞에 회개하기를 소망합니다. 더 이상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더 이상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사랑을 정말 의심 없이 믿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깨닫게 하시려고 성령까지 보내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돌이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 주님 앞에 묻고 듣고 순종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그 주권 올려드리며 나를 통해서 주님 사시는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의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나타나고 드러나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주님 찬송하는 믿음의 고백을, 그 기쁨의 고백을 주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땅의 일들과 상관이 없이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기뻐하기를 소망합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아멘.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우리 모든 삶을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상황 가운데 매몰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믿음으로 살리신, 생명으로 살리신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기쁨의 고백, 믿음의 고백을 주 앞에 올려드리는 이 모든 주님의 제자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고백 가운데 할렐루야가 늘 넘쳐나는 고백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어, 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말씀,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그 길이, 그 삶이 우리가 자처하기엔 너무나 시련의 순간일 수도 있고 고통의 고난의 순간일 수 있지만 그 길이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라고 우리가 다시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다 이미 말씀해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모든 환난 가운데 좁은 길을 걷게 하실 때 나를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주님께 다시 믿음의 고백을 주 앞에 올려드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의 주권이 아버지께 있고 생명의 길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그 끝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실 주님께 칭찬받을 그날을 소망하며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신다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힘들지만 믿음으로 감당하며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것들을 또 지키며 또 가르치며 전하는 우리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날에 어, 잘하였다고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는 그 칭찬을 우리 모두가 듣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진짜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그 삶으로 따라가며 순종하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기쁠 때도 슬플 때도 내가 늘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 이 땅에서는 아주 잠시만 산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남 몰래 흘리는 눈물 많대도 기쁨으로 걸을 수 있는 이유는 내 갈 길 다간 후 주의 품에서 영원히 살 날 기대하기 때문이죠. 그날이 와서 예수님 날 부르시면 맨발로 예수님께 뛰어갈래요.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아멘.
좁은 길이고 좁은 문이어도 그 길 끝에 우리 주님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걸음을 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와 함께 걸어주시는 주님을 소망하며 걸어가기 원합니다. 남 몰래 흘리는 눈물 많대도 기쁨으로 걸을 수 있는 이유는 내 갈 길 다간 후 주의 품에서 영원히 살 날 기대하기 때문이죠. 아멘. 그날이 와서 예수님 날 부르시면 맨발로 예수님께 뛰어갈래요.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이 길 끝에서 우리 두 팔 벌려 맞아주시고 안아주실 그 주님을 소망하며 우리 모든 억울함도 아시고 우리 모든 고통도 아시고 우리 모든 슬픔을 다 아신 주님께서 그날에 우리 모든 눈물 닦아주시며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하실 그 칭찬 기대하며 이 땅을 그렇게 묵묵히 살아나가는 주님의 그루터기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이 땅을 묵묵히 걸어나가는 주의 제자로, 주신 사명 감당하는 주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렇게 이루실 주님 온전히 의지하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내가 세상에 거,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아멘. 아, 여전히 읽을 때마다 참 너무나 무섭고 두렵고 떨리는 <laughs> 말씀인 것 같아요. 읽을 때마다. 그렇지만 우리가 원하는 그 말씀만 쫓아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진짜 구석구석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명하셨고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 그 말씀하신 그 말씀 구석구석 우리가 읽고 반응하고 순종하는 삶이 그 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것은 내게 합당하지 않다고 하셨기 때문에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정말 달콤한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사느냐 죽느냐의 이야기 그 문제이기 때문에 정말 십자가를 지고 있는 삶인가 점검하며 우리가 서 있는 이 길이 어느 길인지 분별하고 우리에게 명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몸부림치고 순종하기를 원하였는지를 다시 점검하며 우리 삶을 다시 주 앞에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 십자가를 지라 하셨으니 십자가도 지고 주님이 따르라 하셨으니 주님 따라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말씀 순종하는 삶이 복된 삶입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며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아멘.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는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즐겁고 복된 길임을 선포합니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아멘. 주를 의지하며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 항상 복 내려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다시 고백합니다. 남의 짐을 지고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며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아멘. 주를 의지하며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의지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의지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정말이시죠? 아멘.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의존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의지하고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즐겁고 복된 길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생명의 길, 우리가 사는 길, 우리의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명하신 모든 말씀 앞에 우리가 더 귀 기울이며 말씀을 더 알고 더 먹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으로, 그래서 주님 보시기에 기쁘고 복된 삶을 사는 그 삶을 올려드릴 때 주님 우리 삶을 통하여 주님 기뻐하시는 우리 모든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렇게 예수님 말씀을 따라가겠다 고백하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